잘 찍으세요, 고객님. <laughs> 다시 그때. 아, 하나 보이고, 이쪽에 와이에프 쏘나타 엘피지 차량이죠, 고객님.
예.
어디서 오셨죠, 고객님?
수원이요.
수원이요. 예, 정제 체코 고객님. 한번 올라와 보세요. 올라와서 시동 좀 걸어보시죠, 고객님. 변화가 어떤 변화가 있는지. 내 차가 니까 고객님, 고객님 맞아 수원서 오셨다고 정보도 쓰자고 어차피. 뭔 문 닫으세요. 예. 예전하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. 예. 알피엠도 한번 봐주시고, 알피엠도. 유리만 한번 내려보세요, 고객님. 유리만 내려보세요. 엔진 소음이 변화가 있습니까? 있는 게 그대로 해주세요.
엔진 소음, 엔진 소음이요?
예.
엔진 소음은 아직 모르겠는데요.
껐다 걸어보세요, 그러면. 스타트 하는 건 어떠세요? 시동 걸리는 건.
좀 빨리 걸리는 것 같아요.
바로 그거예요, 고객님. 빨리 오랬잖아요. 이거 꽂았다고 네 개 설치했습니다. 수원서 오셨고, 와이에프 쏘나타. 예? 아침 일찍 오셨잖아, 고객님. 그지? 내 이거 정, 아예 얼굴, 아이, 아이, 비슷하게 치니까 몰라.
저 얼굴 나오면 안 돼요.
이게 유심은 몰라, 뭐, 유심은 뭐, 뭐. 소리만 해도 잠을 될까? 있는 그대로 얘기해. 저거 없는 얘기한 게 아니잖아.
저 얼굴 나오면 안 돼요.
알피엠도 한번 보세요. 평소보다 유심 보고 봤나?
뭐, 알피엠은, 알피엠 아직 모르겠어요.
이게 눈으로 보일 거고요. 네, 좋습니다. 그 공신연비 나와야 차요?
공신연비요?
예. 아, 예?
공신연비가 이게 십 킬로미터인가 그렇게 나올 거예요? 십, 십 킬로미터 찍혔을 거예요, 아마 이거.
아마 그렇다고요. 그러면 이제 나중에 그거 보시면 답이 나올 거야.
아니, 떠보고 나서 조금 넘으면은 알죠.
음. 그렇지. 아무튼 내가 정보를 쓸 테니까 얼굴은 안 찍어도 안 찍어 걱정하지 마시고, 예? 예. 많은 분들 도움되자고 하는 거야. 그대로 얘기인 거야. 예. 네 개 설치했습니다, 고객님. 수원서 오셨고. 일찍 오셔서 너무 새벽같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